베트남 가지 유목으로 만든 어항. 그렇게 물잡이 기간인 일주일이 지나고 유목으로 인해 노란 블랙워터가 우러난 이곳에서 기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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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기다렸던 생물 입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 이 요동치는 거 보세요. 벌써부터 생기가 넘치죠? 요즘은 춥기 때문에 생물을 데려왔을 때 생물 봉투째로 수조에 얹어두는 이 온도 맞댐이라는 작업을 꼭 해줘야 합니다. 온도차가 심한데 물고기를 바로 넣는다면 충격이 갈 수 있으니까 이 온도 맞댐만큼은 꼭 해주자고요. 이날은 제법 추웠던 터라 두 시간 정도 진행했습니다. 이제 생물을 꺼내서 넣어볼 건데 기대도 되지만 하, 걱정이 더 큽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저는 열대어를 만지지 못합니다. 근데 이번에 데려온 이 마스카라 바브는 덩치도 덩치인데 힘이 너무 좋아요. 무슨 장어인 줄? 봉투를 뚫고 나올 것 같아. 그나마 나머지 애들은 얌전해서 다행이긴 하지만 앞날이 캄캄합니다. 일단 니들부터 먼저 가자. 제일 얌전하고 잘 몰려다니던 green neon tetra가 이 수조의 첫 주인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힘이 장사인 crown loach가 슬로우 모션을 뚫고 날아갑니다. 엄청 빠르죠? 자, 그리고 <laughs> 문제의 녀석들인데 아유, 횟감을 건지는 줄 알았어요. 힘이 어찌나 좋은지 비닐에서 뜨자마자 계속 팔딱거리는 바람에 식겁했습니다. <laughs> 왜 무서워하는지 알겠죠? 저는 이런 애들이 어항 밖으로 튀면 잡을 자신이 없습니다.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
총 세 마리 중 마지막 개체까지 성공적으로 입수를 마쳤습니다. 여기서 또 한번 물난리를 겪어주고 하, 한숨을 쉬게 되지만 올라와서 수조를 보는 순간 힘든 마음이 싹 사라졌습니다. 아직 어린 green neon tetra들이 무리지어 헤엄치고 마스카라바브 세 마리가 엄청난 움직임을 보여주니까 그제서야 웃음꽃이 피게 되었습니다. 마스카라바브는 그 특유의 활동성이 마음에 들어 고른 어종인데요. 후회 없는 선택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Green neon tetra는 아직까지는 무리지어 헤엄치는 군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군형이라 귀여우면서도 문득 그리움이 느껴지네요. 이대로면 너무 허전하죠. 원래의 계획이 생물 수조가 하나 있는데 그 수조를 초기화할 겸 열대어를 다 옮기려 합니다. 몇 분의 사투 끝에 잡은 생물을 옮길 차례. 온도와 수질 차이가 있어서 이번엔 물맞댐이란 정석의 방법을 사용합니다. 옮길 수조에다 작은 호스를 고정하고 스포이드나 입으로 살짝만 빨면 물이 나오고 호스 중간에 연결된 밸브로 양을 조절하며 물맞댐을 하고 옮겨볼게요. 마스카라바브 못지않은 활동성의 롬보바브와 카디날, green neon tetra들, 사 년을 함께한 안시 longfin까지 넣어주며 입수를 마칩니다. 안시는 왠지 집이 필요할 것 같아서 산란상을 하나 넣어줬습니다. 아마 크기가 딱 맞을 거라 잘 사용할 듯 해 넣었는데 잘 쓰진 않더라고요. 오히려 crown loach의 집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아니, crown loach 세 마리를 암만 찾아봐도 한 마리가 안 보이는 거예요. 진짜 십 분을 봐도 안 보여서 산란상을 들여다보니까 이러고 있더라고요. 어이가 없어가지고.
여기서 이 주의 시간이 지나고 추가로 들어간 생물들도 적응을 마쳤습니다. 그 사이 추가된 오 종까지 합하면 마스카라 바브 세 마리, 네온 테트라류 스무 마리, 로지 테트라 아홉 마리, 롬보바브 네 마리, 크라운 로치 세 마리, 로얄 팔로엘라 두 마리, 허니구라미 두 마리, 리오네그로 오토싱 한 마리, 안시롱핀 한 마리, 펜슬피시 한 마리로 오십 마리에 가까운 개체가 살고 있습니다. 모두가 잘 살고 있지만 아쉬운 점이라면 테트라 무리의 군형을 잃었습니다. 작은 어항, 적은 개체 수로는 군형 유지가 힘들더라고요. 몰려다니는 게 예뻤는데 무척 아쉽습니다. 그래도 다들 생기 넘치는 움직임을 보여주니까 뿌듯함이 큽니다. 특히나 수조로 세팅을 옮길 때 복잡한 구조를 덜어내다 보니 이 동굴 같은 공간이 생기게 되었어요. 이곳으로 마스카라바브나 여러 생물들이 오가는 걸 볼 때마다 잘 수정했다 싶었습니다. 열대어들이 노는 모습 잠깐 보고 가실까요? 즐거운 수조이지만 마냥 좋은 소식만 있을 순 없죠. 지금까지 허니구라미 한 마리, 크라운 로치 두 마리, 카디널 테트라 한 마리가 영궁으로 떠나버렸어요. 크라운 로치 한 마리는 집에 온 첫날에 점프사, 힘이 없던 첫날부터 비실거리던 다른 한 마리는 삼 주라는 긴 시간을 버티다 끝내 영궁으로 가버렸습니다. 얼굴을 코빼기도 보이지 않던 녀석, 코앞에다 밥을 놔줘도 외면하던 이 친구는 그렇게 저에게 등을 보였습니다. 짧은 기간이었지만 나름 애정을 줬던 친구라 아쉬움이 크네요. 그래도 지금은 몇 주가 더 지난 시점이고 정말 안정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생물수가 많고 물의 양이 그렇게 많지 않음에도 이런 관리가 가능했던 것은 세팅 때부터 설치했던 이 프리필터 덕이 아닌가 싶어요. 프리필터, 수조의 물이 돌다가 여과기로 들어가는 과정 중 가장 먼저 도착하는 곳. 여과기로 물이 들어오는 입수구에 프리필터가 하나 있고 여과기 본체에도 하나가 있습니다. 대체로 세척이 편한 편이고 이 프리필터를 주기적으로 세척해주기만 해도 외부 여과기 청소 주기가 늘어나며 동시에 비교적 맑은 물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그런 프리필터가 두 개나 있어서 그런지 효과가 굉장합니다. 수질 키트를 써보니까 괜찮은 수치를 보여주더라고요. 자, 이렇게 수조 구성부터 설치 및 적응기까지 모두 보셨습니다.
많은 유목이 들어간 레이아웃은 이번이 처음인데요. 유목 특유의 텍스처와 형태, 스팟 조명의 특징이 잘 버무려진 어항이라 생각됩니다. 다양한 구조가 있어 생물이 여기저기서 노는 모습을 보는 것도 매력이고 만족스러운 어항이었습니다. 다음은 이번에 설치한 어항 바로 아래에 설치된 수라에 숨어 사는 패각 어종인 물티를 위한 수조 만드는 과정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김산책이었습니다.